네, 안녕하세요. 우리기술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자, 이 종목 최근에 원전 관련 또 대장주로 떠오르면서 잘 올라가고 있었는데 여기서 지금 변수가 하나 생겼어요. 우리기술이 또 주가 조작 의혹 악재가 나오면서 오늘 급락세를 보였는데 이거 하락 괜찮은 건지 다시 올라갈 수 있을지 앞으로의 이제 매매 전략 제가 오늘 영상에서 좀 확실하게 짚어드릴 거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고요. 자, 그리고 시작하기 전에 좋아요 한 번씩 눌러두시고 영상 시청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기술이 앞전에 이제 원전 관련 이슈로 부각이 되면서 잘 올라가고 있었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게 차트 흐름만 보면요, 사실 또 상승 추세가 잘 유지가 되고 있었고 이 앞전에 들어왔던 거래 힘이 아직 안 나가면서 또 다음 상승으로 갈 수 있는 흐름들 잘 만들어내고 있었어요. 자, 근데 최근에 주가가 왜 이렇게 꺾이나 했더니 변수가 하나가 생겼죠. 자, 그게 뭐냐면 우리기술 지금 김건희 특검팀 수사 본격화 소식에 또 약세를 보이고 있다. 그래서 지금 김건희 특검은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 연루 세력이 또 이천십 년이랑 이천십일 년 자, 우리기술 주가 조작에 관여를 했다라는 또 정황을 토대로 수사를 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우리기술 월봉 차트로 한번 보면요. 자, 이천십 년이면 자, 이때겠죠. 이천구 년, 이천십 년이면. 그래서 뭐 이거에 대한 수사 결과가 어떻게 나올지는 조금 지켜봐야 되겠지만 뭐 물론 단기적으로 부정적인 이슈인 건 맞아요. 어쨌거나 이제 주가 조작에 연관이 된 종목이라는 거니까. 그래서 보통 이런 이슈가 있을 때 주가가 이제 내리긴 하는데, 자, 근데 우리가 이제 본질을 한번 생각을 해볼 필요가 있어요. 자, 만약에 이게 뭐 수사 결과가 어떻게 나올지는 모르겠지만, 자, 세력들이 주가 조작을 했다라고 생각을 해볼게요. 자, 그러면 이게 문제가 되려면요, 우리 기술의 주주나 뭐 대주주나 임원들이 연관이 있어야 돼요. 근데 지금 그런 건 아니죠. 앞전에 나왔던 거 그냥 뭐 세력들이 여기서 주가 움직였다, 주가 조작이라고 하더라도 이거는 세력들이 벌인 일이지 지금 우리 기술이랑은 상관이 없잖아요. 자, 그리고 지금 우리 기술의 차트를 보면 앞전에 상승이 나왔던 것과는 별개로 뭐 이제 거래가 어디서 많이 터지고 있어요? 이 바닥권에서 엄청난 거래가 터지고 있는데, 자, 이 종목의 이제 역대급 거래량이 이번에 이천이십오 년에 터졌다. 자, 그래서 우리 기술이 물론 올라가다가 이제 변수를 만난 건 사실이에요. 단기 악재가 나온 건 맞고, 그래서 이제 거래가 터지면서 올라갔다가 지금은 내려오고 있죠. 근데 내려올 때 지금 거래 어때요? 아직은 들어온 거래에 비해서 많이 안 터졌어요. 그러면 들어올 때는, 매집이 들어올 때는 거래가 이렇게 많이 들어왔는데 나간 흔적은 없다라는 거니까 상승의 힘이 어느 정도 유지가 될 수가 있겠죠. 자, 그리고 이 종목 그냥 상승이 또 나온 것도 아니고, 자, 이 단기 박스권 있죠. 자, 이거를 몇 년간의 이 박스권을 뚫어내면서 역대급 거래가 터졌죠. 그럼 원래는 이게 그냥 시세가 아니라 엄청난 이 바닥권을 뚫어냈기 때문에 대시세가 나와야 돼요. 근데 올라가는 과정 속에서 물론 단기 악재가 터졌어요. 근데 여러분들 이거 이렇게 거래를 터트리면서 주가를 올리는 게 누구예요? 세력들이란 말이에요. 그럼 세력들이 이렇게 힘을 모은 다음에 엄청난 상승을 지금 분출을 해내는데, 자, 단기적인 악재가 있어서 주가가 내릴지라도 결국에는 더 올려야 된단 말이에요. 자, 그럼 내려올 때 우리가 지지선을 어디 정도로 잡아볼 수가 있냐면, 자, 요런 식으로 박스권 만든 다음에 여기 뚫어냈죠. 자, 그러면 이 중요한 저항 라인 삼천이백 원 라인 뚫어내면은 어떻게 돼요? 뚫어냈다가 다시 내려올 때는 이게 지지선으로 바뀌어요. 자, 그럼 우리가 이제 우리 기술의 지지선을 삼천이백 원, 자, 여기는 조금 강력하게 지지가 될 수 있다 라고 판단을 해보는 거예요. 자, 그럼 일봉으로 다시 돌아와서 지지선을 이렇게 또 잡아놓고, 오늘 물론 거래가 이제 터지면서 좀 내려오긴 했지만 앞전에 들어왔던 거래에 비해서는 또 많이 안 내렸다. 거래가 많이 안 터졌다. 그리고 우리가 본질을 좀 생각을 해보자라고 했잖아요. 이게 우리 기술 악재가 정말로 이 추세가 완전히 꺾여버릴 만한 악재인지, 아니면 단기적으로 하락 나오고 다시 또 회복을 할 수 있는 악재인지, 저는 후자라고 보거든요. 이거 물론 이거 이슈가 단기 악재는 맞다. 근데 이 종목의 주가의 방향성을 꺾을 만한 그런 큰 악재라는 악재는 아니라고 봐요. 그래서 이거 주가 떨어질 때 누가 팔았어요? 개인들이 겁먹고 던졌단 말이에요. 자, 근데 이거 던질 때 오늘 외국인, 기관, 금투 얘는 다 샀죠. 그러니까 이게 무슨 의미냐면 이거 악재가 냉정하게 객관적으로 보면 물론 단기 악재는 맞다. 근데 겁먹고 던질 이유가 없는데 개인들만 겁먹고 지금 팔고 있다. 오히려 이럴 때 외국인, 기관, 금투는 담잖아요. 자, 그래서 물론 올라가다가 변수를 만난 건 사실이에요. 하지만 이 변수가 이 종목의 기업 가치나 아니면 주가 방향성에까지 영향을 주지는 않을 거기 때문에 지금의 이 하락 어떻게 보면 돼요? 우리가 다시 한번 싸게 살 수 있는 이 매수의 타점으로 추가 매수나 아니면 저가 매수 타점 노려보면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그 타점에 이제 삼천이백 원 라인, 자, 여기가 또 지지선이 될 수가 있기 때문에 자, 이 부분까지 내려오게 된다면 저는 또 타점을 잡아볼 거다. 지금 이슈가 나오면서 일단은 또 변동성을 만들어내고 있기 때문에 뭐 하루 이틀 정도는 지켜볼 필요가 있어요. 그래서 내려오더라도 이제 거래가 좀 줄어들고 하락이 좀 멈추는 모습이 나온다면 우리가 노리고 있던 이런 가격대에서 또 타점을 잡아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지금 하락의 속도를 봤을 때 여기까지 내려오는데 뭐 그렇게 오래 걸릴 것 같진 않아요. 그래서 뭐 빠르면 이번 주 아니면 한 다음 주 정도에는 타점이 나올 것 같다. 그래서 이거 타점 나와서 이제 진입을 할 때는 또 저 혼자서만 매매를 하는 게 아니라 저를 구독해주시는 우리 구독자분들에게는 제가 이렇게 영상 올려드리는 종목들 실시간 매수 매도 타점 문자로 다 공유를 해드리고 있어요. 근데 제가 이 타점을 왜 공유를 해드리냐면요. 자, 제 이제 목표가 제 유튜브 채널을 십만 구독자까지 키우는 게 목표예요. 그래서 이 십만 구독자 달성을 할 때까지는 제가 올려드리는 종목들 매수 타점과 매도 타점 공유를 좀 해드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수익을 좀 많이 챙겨가셔야 제 채널도 그만큼 빨리 성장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지금 유튜브 채널을 키우는 게 목표라서 뭐 유튜브 멤버십이라던가 아니면 브이아이피방, 자, 이런 거 운영 안 하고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아무것도 안 해도 되니까 그냥 우리 채널 구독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저는 이거면 충분하다. 자, 그럼 구독하셨나요? 구독하셨으면 제가 타점 어떻게 보내드리냐면, 자, 여기 위에 보면 제 번호를 좀 띄워놨어요. 공일공 육칠구공 그 다음에 오공일구. 네, 저한테 이제 문자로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남겨두시면 돼요. 그러면 문자 남기신 분들은 타점 알림 신청 완료해요. 그러면 제가 이제 매수 매도 타점 나왔을 때 또 타점 문자로 공유를 해드리니까요. 우리 기술 주주분들은 이거 꼭 챙겨가세요. 구독이라고 남기셔서. 아시겠죠? 자, 그리고 제가 이제 매수 매도 할 때는 왜 여기서 매수를 하고 또 매도를 하는지 이런 근거와 기준을 잡고 알려드리니까 아마 공부하시는데도 많이 도움이 될 거예요. 자, 그리고 여러분들 저희 채널 구독자 수가 지금 이만을 앞두고 있어요. 그래서 제가 여기까지 올 수 있었던 건 제가 그만큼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좋은 영상들 그리고 많은 수익들 내드리면서 채널이 꾸준하게 우상향을 해왔는데요. 저를 구독해주시고 그리고 지금까지 함께 해오신 분들 너무 감사드립니다. 자, 그래서 제가 이번에 구독자 이벤트를 하나 더 준비를 했어요. 여러분들 이거 백만 원 상당의 이벤트니까 자, 지금부터 한번 집중해보세요. 자, 보면 제가 매수 매도를 할 때 기준이 되는 이 지표가 있어요. 그래서 어떤 종목의 주가를 움직이는 것, 결국에는 그 종목의 주가를 올리는 주포란 말이에요. 그래서 제가 사용하고 있는 지표는 이 주포인 세력의 매집이 들어오는지 그리고 세력의 매도 타점을 잡아내는 이 지표예요. 그래서 제가 이제 로보티즈라는 종목을 예시로 하나 가져와 봤는데요. 자, 이 종목에서 보면 여기 빨강색 화살표가 보이시죠? 자, 이게 세력의 매집 신호예요. 그래서 이런 매집 신호가 뜨면 주가가 이렇게 강력하게 올라가요. 그리고 또 눌림이 나오고 또 매집 신호가 뜨고 나서 주가가 상한가를 갔죠. 자, 그러니까 저는 이 종목이 이제 매집 신호가 꾸준히 떴기 때문에 아, 이 종목 앞으로 크게 갈 수 있는 종목이구나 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이거를 제가 영상으로도 많이 남겨드렸어요. 자, 저희 채널에 이제 로보티즈라고 검색을 해보면 제가 올려드린 영상들이 이렇게 많이 나와요. 그래서 로보티즈에 대한 이제 많은 영상들을 올려드리면서 우리 구독자분들과 꾸준히 같이 매매를 해왔는데, 자, 보면은 사월 일일 날 제가 강력한 바닥 신호가 떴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던 이유는 뭘까요? 자, 보면 사월 일일이 언제냐면요. 자, 이 날짜거든요. 여기서 제가 이거 강력한 바닥 신호가 떴다라고 한 거는 앞전에 이 매집 신호가 떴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지금 로보티즈에 이제 선을 그어놓고 자, 바닥을 잡을 때 보면 꾸준히 이 매집 신호가 떴죠. 자, 그러면 이거는 크게 갈 거다라는 얘기였기 때문에 제가 로보티즈를 급등 직전에 한 번 더 영상을 올려드렸어요. 자, 그래서 오월 십삼일 날 보면은 이게 조회수가 가장 많이 나왔어요. 로보티즈 영상 중에 조회수가 육백이 나왔다. 근데 여러분들 이 오월 십삼일 날 올려드린 영상이 왜 이렇게 조회수가 많이 나왔냐면요. 자, 그래서 이거 제가 오월 십삼일에 로보티즈 영상 올려드렸던 건데요. 자, 이때 제가 로봇주 다시 대폭등 시작, 그래서 로보티즈가 크게 올라갈 수 있는 이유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드렸어요. 그래서 이거 잠깐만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기서 더 올라가면은 자, 여기서 신고가는 이제 이 기업의 기업 역사상 신고가가 될 수가 있기 때문에 이게 그냥 살짝 올라가는 게 아니라 크게 좀 올라갈 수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지금 차트 형태를 보면은 자, 일 차 상승 나왔죠. 그 다음에 어떻게 돼요? 주가 박스권 그려요. 그 다음에 여기서 힘을 모은 다음에 그 다음에 다시 이 차 상승으로 가는, 자, 이런 식의 상승 패턴이 나올 수가 있다는 거죠. 근데 앞전에 움직 자, 그래서 이런 식으로 여기서는 상승이 좀 크게 나올 수 있는 자리다라고 알려드렸었는데, 자, 그러면 오월 십삼일이 언제예요? 자, 보면 차트에서 지금 오월 십삼일이 자, 정확하게 이날이란 말이에요. 그럼 여기가 그 전에 상한가 가기 직전 타점이었어요. 그래서 이거는 세력의 매집이 떴고 그 다음에 주가가 이제 박스권 흐름 보이면서 여기를 돌파하기 직전 타점이었기 때문에 제가 또 타점을 정확하게 잡아드리고 그 다음에 주가가 또 엄청나게 올라갔죠. 자, 그러면 자, 보세요. 매수 타점, 매수 타점 떴어요. 주가가 올라가요. 그럼 우리가 어디서 매도를 하면 될까요? 세력의 목표가에서 매도를 하면 되겠죠. 세력이 매집을 해서 주가를 올리는 거니까 그럼 세력이 목표로 하는 매도 타점이 있을 거 아니에요. 자, 그게 바로 이 노란색 선이다. 세력의 목표선. 그래서 올라가면 자, 이런 자리에서 이제 고점이 한번 나오는 거예요. 그럼 여기서 매도를 하고 그럼 또 주가가 눌리죠. 자, 그러면 다시 매수 타점이 떴을 때 매수를 하면 어떻게 돼요? 또 주가가 이렇게 올라가요. 그래서 또 상한가 갔죠. 자, 그러면 세력의 매수 타점에서 우리도 같이 매수를 하고 올라갔을 때 세력의 매도 타점에서 같이 매도를 하고 그 다음에 또 주가 눌렸을 때 자, 세력의 매수 타점 떴으니까 다시 매수를 하면 이런 큰 시세가 또 나올 수 있다라는 거죠. 자, 그래서 제가 이 세력의 매수 타점과 그리고 매도 타점 지표를 좀 나눠드리려고 하는데 이 매수 매도 지표 좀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있죠. 여기 위에 제 번호 이제 나와 있어요. 공일공 육칠구공 오공일구로 저한테 이제 지표라고 자, 이거 두 글자만 문자 보내두시면 됩니다. 그럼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 이거 지표 보내드릴 건데, 네, 아무래도 최근에 이 지표 좀 달라라고 문자 보내시는 분들이 많다 보니까 제가 이제 보내드리는 데까지 시간이 조금 걸릴 수가 있어요. 그래서 한 분 한 분 좀 보내드려야 되니까 이거 보내드리는데 며칠 걸릴 수 있다는 점 좀 감안을 해주셨으면 좋겠고, 뭐 어쨌든 지표라고 저한테 이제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늦더라도 이 세력의 매수 매도 타점 지표 다 보내드릴 거니까 이거 문자 남겨두시면 되고요. 그리고 제가 이제 심화 과정 하나만 설명을 드려볼게요. 자, 이 종목은 카카오페이라는 종목이에요. 그래서 마찬가지로 자, 매수 타점, 매수 타점 떴죠. 그러면 주가가 어디까지 올라가요? 자, 노란색 선 닿는 지점까지 올라갔죠. 그래서 여기 부딪히고 나서 주가가 잠깐 쉬어가는데 원래는 세력의 목표가에 닿았으면 어떻게 돼요? 주가가 밀려야 되는데 여기서는 안 밀리죠. 그래서 간혹 세력의 목표가를 터치를 했는데 안 밀리거나 오히려 뚫고 올라가는 종목들도 있어요. 자, 그러면 이런 종목들은 힘이 엄청나게 세다라는 증거이기 때문에 여기서 다음 상승 파동이 반드시 나온다. 자, 그래서 이것도 제가 영상으로 남겨드렸는데, 자, 카카오페이 미친 상승 최소 여기까지는 간다. 카카오그룹 대장주 반드시 잡아라 라고 얘기를 했어요. 그래서 이거를 제가 이제 뭐라고 말씀을 드렸냐면, 그래서 우리의 지금의 목표는 카카오페이 눌림목 타점 한번 나왔을 때 또 공략해서 그 다음 상승을 노려보는 거죠. 자, 그럼 우리가 이제 잡아야 되는 눌림목 타점이 어디냐면, 자, 이거 육만 원부터 오만 오천 원 라인이에요. 그래서 여기 앞전에 이 갭상승하면서 올라왔던 구간 있죠. 내려갔을 때 지지되고 지지가 되었던 구간이 오만 오천 원이에요. 자, 그래서 이게 매수 타점이 뜨고 올라가는데 여기서 세력의 목표가 찍고 안 밀렸어요. 아, 그럼 이거는 단기적으로 한 번 더 급등할 수 있는 타점이다 라고 판단을 했고, 그래서 제가 이제 타점 얼마라 그랬어요? 육만 원에서 오만 오천 원. 자, 여기서 눌림목 타점 나온다라고 했죠. 그래서 이거를 제가 유월 십오일 날 영상을 올려드렸으니까, 자, 보면은 여기까지 보고 이제 영상을 올려드렸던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어떻게 됐어요? 주가가 정확하게 눌리죠. 어디까지 눌려요? 자, 저가가 오만 사천삼백 원. 그래서 정확하게 여기서 타점 딱 주고 나서 어떻게 됐어요? 주가가 한 칠십 퍼센트에서 팔십 퍼센트 정도 바로 이렇게 급등이 나왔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세력의 매수와 매도 타점을 기준으로 매매를 하되, 이렇게 응용이 필요한 종목들, 그리고 반드시 잡아내야 되는 이런 종목들은 제가 물론 영상으로도 올려드리지만 우리 구독자분들에게는 따로 이제 문자 타점도 보내드린다. 그래서 이렇게 세력의 매수가 강하게 들어오면서 또 엄청난 상승 보일 수 있는 종목들 같이 좀 매매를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어떻게 하면 된다라고 했어요? 자, 여기 위에 나와 있는 제 번호로 자, 구독이라고 문자 보내두시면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은 이렇게 수익 날 수 있는 종목들이 있을 때 타점 문자로 공유해드리면서 같이 매매를 해보고 있으니까요. 구독이라고 문자 남겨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다시 돌아와서 우리 기술은 이제 방향성 자체가 위로 잘 잡혀 있었어요. 그래서 이 종목 주봉에서도 보면 이제 앞전에 저항대를 뚫어내면서 자, 본격적인 시세가 더 나왔어야 되는데, 근데 지금 여기서 꺾인 거는 우리가 예측할 수 없었던 악재였어요. 그래서 주식이 항상 어려운 게 이런 거죠. 우리가 이제 생각하는 대로만 주가가 움직이지 않는다. 왜냐하면 주식시장에는 우리가 예측할 수 없는 이런 이슈들이 발생하기 때문에. 자, 그래서 여러분들 제가 타점을 직접 잡아드리는 이유도 바로 이런 거예요. 이게 하락이 나올 때 하락이 왜 나오는 건지, 그래서 이게 고점이 나와서 팔아야 되는 하락인지 아니면 단기적으로 하락 나왔다가 다시 올라갈 수 있는 하락인지, 이런 것들에 대한 제가 기준을 잡아드리고, 또 이런 이슈에 의해서 우리가 사고 팔아야 되는 타점들이 조금씩 변할 수가 있으니까요. 제가 또 이렇게 중요한 이슈들이 있을 때 또 타점도 잡아드리고 이렇게 영상도 올려드리고 있는 거죠. 그래서 우리기술 주주분들은 구독, 좋아요 눌러두시고 또 제가 올려드리는 영상들 꾸준히 시청하면서 잘 따라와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보통 우리가 매수를 할 때는 올라갈 거다라고 생각을 하고 매수를 하잖아요. 그럼 여기서 만약에 내가 매수를 했어요. 그럼 지금 나오는 하락이 이거를 팔고 도망가야 되는지, 우리가 추매를 해야 되는지, 뭐 이런 것들에 대한 기준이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래서 제가 이제 그런 것들에 대한 기준은 잡아드리는 거고, 지금 나오는 하락은 제가 다시 회복이 될 수 있는 하락이라고 했어요. 그러면 이제 눌렸다가 다시 올라올 수 있는데, 이거 원전주로서의 모멘텀은 여전히 유효하거든요. 그리고 뭐 다른 원전주들이 다 꺾여 내려간 것도 아니고. 그래서 저는 이번 하락을 또 매수의 기회로, 추가 매수의 기회로 활용을 해볼 거다. 그래서 일단은 뭐 목표가에 대해서는 제가 일단 타점이 잡히고 나서 또 얘기를 해드릴게요. 그래서 정리를 좀 해보자면 일단 우리 기술의 타점은 삼천이백 원 라인, 자 여기가 조금 중요할 수가 있다. 네, 타점이 나올 때는 거래가 줄어들어야 되기 때문에 하락이 좀 진정이 됐을 때 거래가 충분히 줄어들면서 삼천이백 원 라인에서 지지가 된다면 우리가 또 그때는 또 추가 매수 타점 잡아볼 수 있다라는 거죠. 그리고 지금 내려올 때 겁먹고 파는 건 개인밖에 없다라고 했어요. 하지만 우리는 이 종목의 세력들의 힘이 살아있고 또 들어왔던 거래가 안 나갔고 이 하락의 본질을 봤을 때 또 회복이 될 수 있는 하락이라는 걸 알고 있으니까 또 이런 하락들은 기회로 활용을 해보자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우리 기술 이거 걱정된다, 어떻게 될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제가 또 타점도 알려드릴 거고요. 그리고 또 중요한 타점 놓, 어, 놓치지 않도록 타점 나왔을 때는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제가 문자로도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타점 받아가실 분들은 어떻게 하면 된다라고 했어요. 여기 위에 나와 있는 제 번호로 그냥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남겨두시면 된다라고 했죠. 그리고 이제 구독 문자 남겨두시면 제 관심 종목들이 있어요. 그래서 우리 기술 이외에도 제가 이제 관심 종목으로 보고 있는 종목들 타점 나오면 영상으로도 올려드리고, 그다음에 중요한 종목들은 제가 또 문자로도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구독 남기셔서 이런 것들도 같이 한번 챙겨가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시겠죠? 자, 오늘도 수고 많으셨고 우리 기술은 과대 낙폭으로 인한 이 눌림목 타점 지금부터 한번 노려보도록 할게요.